안녕하세요. 설날이에요. 오늘 영상은 232레벨은 하루에 메소를 얼마 버는지 알아보는 영상이에요. 저도 정확하게 측정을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궁금하기도 했어서 이번 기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하루에 한 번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자동권 2시간을 받아줬습니다. 그리고 길드 출석으로 매일 받을 수 있는 자사권 30분까지 받아주겠습니다. 매일 주는 접속 자사권 60분도 챙겨줍니다. 매일 무료 120분 플러스 길드 출석 30분 플러스 매일 접속 60분을 합하면 지금까지 210분의 자사권을 모았네요. 그 다음엔 몇 년간 유저들의 자사권을 책임져줬던 무릉도장 컨텐츠를 해줬습니다. 자동전투 5분 정도 틀어놓으면 자사권을 80분이나 줘서 이보다 더 혜자인 컨텐츠는 없습니다. 달달하게 무릉도장 확연 쿠폰까지 얻었고 지금까지 얻은 자사권을 모두 합하면 총 290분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매일 받을 수 있는 특정 시간대 접속 보상 자사권 30분까지 얻어줄게요. 그리고 다음 컨텐츠는 해적 데뷔존입니다. 저는 본캐만 매일 참여해주는 컨텐츠입니다. 포탈이 사라진 이후 정말 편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연속 참여 기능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열쇠는 14에서 20개를 먹는데 열쇠 한 개당 자사권 1분이므로 세 판을 하면 45분 이상을 얻게 됩니다. 다음으로 매일 해줘야 하는 컨텐츠인 Dimension Gate를 진행해줬습니다. 자사권과 경증권을 얻을 수 있는데 1시간짜리 자사권이 떴을 때의 쾌감은 이루 말할 수 없죠. 오늘은 운이 없게 자사권이 아예 뜨질 않았네요. 이벤트 코인 상점과 이벤트, 주간 퀘스트, 커닝 상점 등을 이용해서 추가로 자사권 확보가 가능합니다. 커닝 상점에서는 한 달에 자사권 800분을 얻을 수 있는데 하루로 환산하면 26분 정도입니다. Dimension, 왕중왕전 기타 등을 고려해서 커닝 상점에서 자사권 60분을 구매해주겠습니다. 데뷔존 자사권 40분과 커닝 상점 자사권 60분을 더해서 총 자사권 420분이 채워졌습니다. 레헬른에서 메소가 많이 벌리기로 유명한 맵 닭이 뛰노는 곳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닭띠에서 몹 레벨은 232에서 233레벨인데 몹보다 레벨이 높은 경우 0메소입니다. 일반적인 공팟을 기준으로 측정하는 것이어서 이번 경우는 파티에 0메소가 있는 경우입니다. 메소를 최대한으로 벌기 위해 로프 커넥트를 착용해 주었고 하루 한 번 사용이 가능한 길드 스킬도 사용해 주었습니다. 삼자석배 착용해 무릉도장에서 구매 가능한 청랑전 매액 10% 버프도 챙겨주었습니다. 장비는 앱솔 한벌 망토 요새 140제 장갑 신발 2셋의 매액은 45%에서 길드 스킬, 청란접 버프로 현재 65%이지만 길드 버프 30분이 끝나고 매액 55%로 진행하였고 아이템 드롭률은 69%로 진행했습니다. 닭띠는 맵이 좁고 좁은 범위에 비해 몹들은 많아서 메소를 모으기에 특화되어 있는 맵입니다. 경험치를 포기하고 메소에 올인하는 사냥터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항상 몹들이 거의 다 죽어있고 피버가 터질 때마다 맵에 메소를 싹 다 끌어옵니다. 420분 사냥을 완료했고 영메소 파티 기준 1.1억 메소를 얻었습니다. 영메소인 파티원이 있으면 여가액도 적용되기 때문에 코잼도 4개밖에 얻지 못했습니다. 코잼 값은 개당 400만 메소로 하면 1600만 메소네요. 이번 사냥은 순매수 파티에서 진행합니다. 몹보다 레벨이 낮은 230에서 232레벨까지가 순매소입니다. 모든 세팅은 그대로이지만 이번엔 길드 스킬과 청란전 매획 버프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냥은 아획 40% 매획 38%로 진행합니다. 파티에 가입하려고 보면 레벨 제한이 걸려있는 것을 보셨을 텐데요. 이처럼 명메소 범위 때문에 제한을 걸어둔 것입니다. 순매소 파티에서 사냥하니 1.4억 메소를 벌었습니다. 코잼도 8개를 먹어서 팔면 3200만 메소입니다. 오늘은 232레벨이 하루에 얼마 정도 버는지 측정을 해보았는데요. 제 광부 캐릭이 하루에 6천만 메소 정도 물어오니 하루에 2.3억 정도 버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저는 메소보다는 경험치에 집중하고 있어서 경험치 위주의 사냥터를 가기 때문에 지금은 이 정도까지는 벌지 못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